인간의 잠재능력 첫 번째. 인간의 잠재능력이라는 글은 일부와 오부로 구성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잠재능력에 대한 내용들은 종교적인 내용에 국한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 부분만 시청하고 단순한 종교적인 내용이라고 치부하지 마시고 꼭 오 부까지 시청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인간에게는 잠재 능력이 있습니다. 다른 동식물들과는 다르게 인간에게는 인간에게만 존재하는 아주 특별한 잠재 능력이 있습니다. 다른 동식물들에는 존재하지 않는 능력이 인간에게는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숨겨져 있는 잠재 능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과거에는 저자도 이러한 물음에 정확하게 답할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저자가 어떤 과학자의 글을 접하게 되었었는데 그 과학자의 말에 의하면 인간에게는 잠재되어 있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저자는 이러한 과학자의 주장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나 당시 과학자의 설명만으로는 인간에게 내재하고 있는 잠재 능력에 대해서 명쾌하게 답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이 흐르면서 서서히 인간의 잠재 능력에 대한 저자의 관심은 많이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잠재 능력에 대한 생각이 점점 사라지고 있을 때 저자는 전지전능하신 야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정말로 놀라운 초자연적인 경험을 실제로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거듭나야 한다는 것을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신 것처럼 저자는 거듭남이라는 정말 놀라운 초자연적인 경험을 현실에서 실제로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 세상에 취하지 말고 항상 깨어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인간 세상에 취해서 잠들어 있는 정신 상태에서 깨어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는 것을 일반 대중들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깊이 있게 생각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인간에게 내재하고 있는 잠재 능력은 거듭나야 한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인간 세상의 고정관념에서 깨어나는 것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인간의 잠재 능력은 일반적으로 인간이 생각하는 투시 능력이나 염력같이 일반 사람들에게는 없는 어떠한 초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잠재 능력은 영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영적인 능력은 어떤 특정한 일부의 사람에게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그 특성과 능력의 차이는 존재하겠지만 동식물과는 다르게 인간이라는 타이틀만 있다면 누구나 인간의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식물에게는 영이라는 것이 없지만 인간이라는 존재의 사람은 영, 혼, 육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존재의 사람에게는 영적인 능력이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은 아무런 노력 없이 자연스럽게 혹은 당연하게 발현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공상과학 영화에서 보았듯이 인간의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을 발현시키기 위해서는 그 잠재 능력을 깨어나게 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런 노력 없이 그냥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잠재 능력을 깨어나게 할 수 있는 노력의 방법은 현실의 인간 세상에 취해서 잠자고 있는 영적인 나의 영혼을 거듭나게 하는 것을 통해서 깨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거듭나서 깨어나기 위한 노력의 방법은 영적인 수련과 수행, 그리고 수양을 통해서 내면에 잠자고 있는 영적인 능력을 실제로 발현시키는 것입니다. 인간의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을 깨어나게 만드는 영적인 수련과 수행, 그리고 수양은 성경의 회개의 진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회개의 진리는 거듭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회개 없이는 거듭날 수 없고 거듭나지 못하면 영적인 능력이 깨어나지 못하게 되며 영적인 능력이 깨어나지 않으면 인간의 잠재 능력은 깨어나지 못하고 계속 잠을 잘 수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잠자고 있는 인간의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을 깨우지 못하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간 세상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앞으로도 계속 그 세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만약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정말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인생의 방향성이 싫다면 내 안에 잠자고 있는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을 깨어나게 만들어야 합니다. 내 안에 잠재 능력인 영적인 능력이 깨어나게 되면 나의 삶 역시 지금과는 전혀 다르게 점점 좋아지게 됩니다. 영적인 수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글을 본 채널과 네이버 블로그에 추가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시간이 날 때 부담 없이 네이버 블로그의 글도 참고하면서 점진적으로 진행해 나가면 영적인 수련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검색 방법은 검색란에 천국으로 가는 길, 늦은 비 성령을 받으라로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에는 약 백 개의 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씩 읽어보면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사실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